테니까 오랜만에 꼭대기나 올라가서 놀아야지. 원래 산은 꼭대기를 타야 제맛이죠. 무기. 뭐 이거 그 부당거래? 그 파트 2도 업데이트가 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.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근데 다시 봐도 진짜 잘 만들었어요. 아, 이게 여기 아니구나. 비록 나온 지 3개월 밖에 안 됐지만, 3개월? 4개월? 밖에 안 됐지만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. 뭐 스토리는 호불호가 있으니까 넘어가다가 더라도 <laughs> 넘어간다고 하더라도 이런 게임 내적인 게 되게 잘 만들었다고 생각해요. 갱어택 얼른 오시죠. 냉큼 오시죠.
들리세요?
네, 들립니다. 난 아라고 하는데 얘는 아라고 안 하네.
갱어택 찾고 계시던 거 아니었어요?
택 자체는, 택 자체는 어렵지.
네?
해서
소리가 좀 작게 들려요. 아, 내가 키우면 되나? 아닌데? 아닌데?
들리세요?
네, 좀 조그만하게 들려요.
지금도 작게 들리세요?
지금은 괜찮아요.
이렇게
갱어택 찾고 계시던 거 아니었어요?
찾고 있는데 이게 그 문신 때문에 갱어택을 하려고 그러는 건데 이게 뭐 하루에 몇 개인가?
네. 네.
뭐 그게 있대요.
아, 네.
5개?
그럼 지금이네요.
찾을 수가 있어야지. 잠깐만. 제가 소리가 작게 들려요? 소리 좀 키울게요.
아, 네.
게임 소리 너무 큰데? 아, 됐어. 대충. 진행.
오. 이렇게 보면 뭔가 있어 보이는데? 오. 아, 구르는 거구나.
제대로 근데 이게 습격을 못하니까 좀 답답하더라고요.
습격이요?
못하니까.
저도 습격 탈옥에서 멈춰가지고 <laughs>
예, 그걸 못하니까 갑갑하더라고요.
그 뒤 걸 좀 깨야 되는데. 습격 그 뒤에 걸 깨야 되는데.
이어서 이렇게 해야. 아, 말하는 거랑 운전하는 거랑 <laughs> 같이 못하겠네.
<laughs> 제가 분명 아까 멀티가 되는 사람이 부럽다고 했었던 것 같은데.
큰일 났어요. 멀티 같은 건 안 되고 저는 하나만 패는 스타일이라.
일단 오시죠.
게다가 네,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.
아, 그러네요.
거의 다 온 것 같아요. 이게 오토바이는 자칫 잘못하면 날아가 버려가지고 생명이 <laughs> 나왔다.
누구한텐가 사격을 받는 느낌이 드는데 기분 탓이겠죠?
아니요, 기분 탓 아니에요.
<laughs> 반가운 마음에
여기 갱어택 되지 않아요?
지금 안 뜨네. 이게 시간이 또 있더라고요.
시간이요?
쉽지가 않아요. 네. 그, 문신을 하루에 5개인가? 갱어택을 해야 되는데, 그 5개가 여기에서의 하루인 것 같아요. 현실의 하루가 아니라.
여기 하루면은 한 40분 정도 될 텐데. 오.
저, 반가워서. <laughs> 반가워서, 반가워서.
<laughs>
웃으면서, <laughs> 웃으면서 인사합시다. 아이쿠야. 이 방어가 있다고 들었는데.
방어야?
방어를 모르겠어. 방어 있다고 들었는데.
어휴.
방어 해봐요. 방어.
이거 방어가, 이게 방어가,
안 되나? 방어가 있다고 들었는데.
방어?
됐어요. 뭔 방해예요. 방어예요. 작업이나 해야지.
방어? 달리기, 점프, 타기.
이 사람 누구냐? 마틴이란 사람한테 작업을 받으면 좀 어렵던데, 이 사람 건.
네. 마틴이요?
원래 가서, 예. 작업 요청을 할 수가 있는데,
네.
스토리 있는 이제 뭐 목적 있는 그런 거 누구 가서 잡아라 뭐. 갱 떴다.
해.
떴네요? 갱 어택을 하시죠?
헤헤.
죽였?
어딨지? 여기 있다.
아니, 어디야? 아, 저기다.
이게 아닌데? <laughs> 아, 이게 아닌데? 오. 아이고, 아프겠다. 헐.
아이고, 죽었다.
내가 좀 시간을 끌어야 되는데? <clears throat> 뒤. 우라이. 어? 어? 왜 한 발밖에 안 쏴지지? 아, 일어서서 그런가?
됐다. 됐나요?
네, 됐네요.
헷.
5개를 어떻게 하냐고요. 이거 자체는 어렵지 않은데,
오, 보상. 갱미네이터? 네?
갱어택은 어렵지 않은데, 이게 시간에 맞춰서 쫓아다니면서 해야 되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
거기에 뜨는 거예요? 그 뭐냐, 오늘의 목표 막 그런 거예요?
갱어택을 <laughs> 해야 돼요. 무신이.
갱어택이 감이 잘 안 잡히는데?
어느 어느 지역이 있대요. 근데 여기에 이렇게 뜨는 게 아니고 자기가 지나가다가
네. 그럼 갱어택이나 찾아볼까요?
지도상에 재산
뭐 주변에 있지 않겠어요?
이게 맵에 정해져 있는데 그런 것까지 쫓아다니면서 팔 정도로 포기하자니 정신이 안 찾아다니자니 귀찮음이 있는 거죠.
네.
그냥 작업이나 할까요? 갱어택 보시게.
그것도 좋고요.
나는 작업을 좀 시간이
어딘가에 있지 않을까요?
시간에 따라서 뜨는 게 또 있더라고요. 제 자동으로 해주시는
오랜만에 운전하니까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. 마틴이라고 하셨나요? 아까?
네.
마틴.
내용이 뭐냐면 경찰이 데려간 사촌을 항구 농장에 갇혀 있는데
Hello. Can I help?
구해서 비행장에 있는 헬리콥터까지 데려다 주면 된다는데 해볼까요?
Let me see what I can do.
별로 어렵진 않을 것 같은데? 두 명까지 플레이할 수 있다면.
아, 지금 요청하신 거예요?
네네.
아, 네. 그럼 뭐.
해볼까요?
네. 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들어가는 거 어떻게 하더라? 아, 초대가 있었구나.
우왕.
아요? 실패하면 다시 하고.
정 뭐하면 그냥 그 방탄 구루마를 타고 가자 뭐.
그래요. 어렵게 갑시다.
탈출 요청이라.
아까는 누구 인질 하나를 죽이라 그래서 우습게 여기고 갔는데
네.
저택에 들어가 있는 숨어 있는데 주변에 경찰이 <laughs> 있어가지고
네. 이거 어디서 들어봤던 것 같은데?
그래서 도저히 공략 불가. 이렇게 낙하산 같은 거 항상 떨어지지 않는 이상 공략이 불가능. 그러다가 막 패닉 빠져가지고 때려부시고 막 쏘고 난리치고 막 몸부림치다가 경찰이 나와요. 사람이 <laughs> 멘붕이 오니까 <laughs> 난폭한 짓을 하게 되더라고요.
네.
제가 굉장히 깨끗한 플레이를 하면서 언제나 네, 깨끗한 플레이를 하면서 언제나 정말 깨끗한 플레이 한다고 <laughs> 믿어보세요, 제 말을.
깨끗한 플레이요? 깨끗한이요?
깨끗한 플레이하면 돈을 준단 말입니다. 이게 안 풀리니까 <laughs> 정신줄이 나가면서 난폭한 행동을 하게 되더라고요. 선 넘어 있어? 어디야?
아, 저 위구나. 소리가 조금 작게 들리는 것 같아요.
헬기 하나 있어. 아, 지금도 그러신가요?
네. 차 소리에 묻혀가지고 아까는 차 소리가 안 들려서
그래요. 아, 너무 헤드셋이 좋아서
난 왜 이렇게 가고 있는 거지? 아, 주말밖에 쉴 수 있는 시간이 없다 보니까 아이고, 이게 참 빡시더라고요. 사는 게 빡신 건지 내가 삶을 사는 건지 삶이 나를 사는 건지.
빡센 게 맞죠. 소리가 이렇게 작게 들리지?
부스터 같은 거 안 켜신 거 아니에요?
이게 그런 훌륭한 옵션? 굉장히 뜻이라서.
얘가 좋은, 이 GTA 게임이 좋은 게 차에 기름이 무한이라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주유소를 봐도 아무런 감정이 안 들어.
현실은
감시 카메라를 봐도 아무런 감정이 안 들어.
아, 다 왔네. 즐기는 사이에 모두 도착했습니다. 이거 좀 했던 것 같.
안녕.
지금 차로 깨.
얼른 나오지 못해? 구출자를 비행장으로 데려. 아, 나 지금 그러고 보니까 오, 야. 저.
죽으면 안 됨둥.
큰일 났네. 일났네, 이거.
제발. 우리가 어려움을 했던가요? <laughs>
아니요, 그냥 뭐지?
역시 어려움은
들어가서 그냥 차 안에서 쓸죠. 그게 나을 것 같은데.
그럽시다. 섣부르게 차 밖으로 나와가지고.
차가, 아, 있구나.
귀여워.
저거, 헐.
아, 성공했다.
이거 분명히 야생동물 사냥도 있었던 것 같은데. 어느샌가 잊혀졌네. 그거 재밌었는데, 야생동물 사냥.
있긴 있어요, 확실히 여기서 그게?
그 싱글에서만 있는 건데 그 막 그 뭐 고라니 같은 거.
응. 사슴 잡는 게 있다고.
네네. 그거 진짜 재밌었는데. 저는 그런 거 좋아해서.
없애고 테니스 따위를 넣었을까? 테니스 생각만 해도 치가 떨리네. 늘 아니겠습니까만.
테니스 재밌어요. 전 좋아해요.
아, 능욕하면 재밌겠지만 능욕 당하는 것도 재밌어요.
골프도 좋아해요.
아,
저는 골프도 좋아해요.
아, 골프는 그냥 그럭저럭 재밌긴 한 것 같아요.
일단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얘를 쏴서 없애고. 오야, 이거 터지겠는데? 너 왜 안 터져? 너 왜 터질 듯 말 듯 하면서 안 터져? 그렇지.
아, 이렇게
고생이 많아.
우리 민족이 지금 신구 아니겠어요?
나라를 위해 이렇게 고생하시는 분들을 내가 써야 하다니.
왜 이렇게 안 좋아해요?
어딨지?
보시라고
응? 방금 빨강색이 떴던 것 같은데?
경이나
아, 저기 있구나. 오케이.
다 잡아. 두 명이 있는데
그냥 저기 처리하고 하죠. 뭐 굳이 여기서 있을.
안 죽이네.
오메. 안녕 자기.
아, 저 카우보이 양반이 아주 죽질 않네. 죽은 듯?
또 한 명 저기 있다. 앞에. 뭐 저런 친구까지 신경을 써야 되나? 써야겠네요.
이게 어려운 애라서 한 번만 맞아도 데미지가 확 들어가는 것 같아요.
얘 안 터지나? 안 터지네요?
소리 지른다. 나와!
얼른 기어 나오지 못해? Hi. 이걸로 도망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내가 알기로 이걸로 도망가야 되는데?
그래요. 빨리 타, 구루마, 응? 아니에요. 구출자만.
일단 타세요.
구출자. 차에 일단, 차에 타요. 못 뛰어갈 것 같은데, 내가.
이거 내가 알기로, 아, 얘도 타는구나.
구출자만
그럼 thank you지.
어그로
Adiós.
오케이. 아, 뒤에 오늘 못 쫓아올 것 같냐고?
잘 있어.
오늘도 못 쫓아올 것 같아.
우와, 무서운 친구들이다.
차가 빨라서.
무서운 친구들. 오늘 마이리틀 텔레비전 보는데 김영만 선생님이 나오셔가지고
재밌게 보고 계세요?
되게 재밌게 봤어요. 근데 다음 주 벌써 그 매일 그 생방송을 하는데,
매일이에요?
아니요. 2주마다 일요일 날에.
아, 내일, 내일.
네, 내일. 내일 하는데 그 왜 출연자 예고 같은 걸 해요. 끝나면은 내일 있을 출연자 예고 막 그런 걸 하는데 이게 사람들이 귀신같이 맞추니까는 오늘은 PD가 <clears throat> 그 내일 나올 출연자를 공개를 했는데
미리.
보통은 막 실루엣 이런 걸로 공개를 했어요. 그 출연자의 실루엣 가지고 막 공개를 했는데
그거 가지고 다 맞춘다면서요. 다 안다고 그러던데?
1시간 안에 그걸 맞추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 출연자를 <clears throat> 모자이크 처리해가지고 냈는데
집요한. 모자이크 처리했어요? 근데도 맞췄어요?
30분 만에.
아, 진짜 독하다.
근데 출연진 중에서 되게 의외의 사람이 또 한 분 나오셔가지고 그분 아세요?
아, 클릭.
그 뭐야, 김충원 선생님.
김충원 선생님 누구? 뭘 가르친 선생님?
그 그림 교실 하시던
모르겠어요. 밥 아저씨 말고는 그림에 대해서.
그.